아까 one 했고 얘들아, 지금 또 뭐냐 하면 another, others, the other 이렇게 했네 얘들아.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얘들아, 봐봐 얘들아, 지금 하는 게 부정대명사잖아. 이 명사인데 얘들아, 정해지지 않은 명사를 지금 가리키고 하고 있는 건 거야. 일부를 뺀 나머지에 대해서 말할 때 요러한 아이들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라고 하는 건데, 이때 얘들아 another 있지?
네.
이게 또 다른 하나야.
네.
그래서 요게 다른 말로 얘들아 an과 other로 생각하면 되거든. 그래서 another야.
음.
그러니까 얘들아 요거는 단수야.
음.
Another 다음에는 무조건 단수 명사가 나와야 돼. 여기 보면은 나 이 색깔 마음에 안 드는데 다른 거 하나 보여줄래요? 그런 의미야. 됐자요? 예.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여러분 지금부터입니다. 두 개가 있어.
네.
내가 두 개가 있지?
네.
그 중에서 하나는 이라고 할 때 one이야. 나머지 하나는 이라고 할 때?
The other.
어, 그렇지. The other가 되는 건 거지. 근데 내가 만약에 얘들아 세 개가 있어. 하나, 둘, 세 개가 있어.
네.
그지? 그럼 I have three flowers 이렇게 할 수 있겠지? 그지? 첫 번째가 있지, 그지? 요걸 할 때
One.
one이야. One. One is a rose. 이렇게. One is a rose. 그 다음에 요거 있지?
네.
요게 another야.
One. Another.
응. I have three flowers. 저는 꽃이 세 종이 있습니다. One is a rose. 하나는 장미고요. Another is a lily. 하나는 백합이고요. 그리고 일단 나머지 하나 뭐 하겠노?
Others.
Others.
The other.
The other겠지.
아.
I have three flowers. One is a rose. Another is a lily. And the other is 또 꽃이 뭐가 있노?
어.
해바라기. 카네이즈.
어, 뭐, 어, 카네이션. 어, 이렇게 할 수 있겠지. 아니면 sunflower도 괜찮고요. 뭐 말인지 이해했나, 얘들아?
네.
세 개가 있을 때 얘들아, 셋 중에서 첫 번째 거 할 때 one, 그 다음 거 할 때 나머지 할 때 할 수 있는 거라고.
One. Another. The other.
근데 만약에 얘들아 내가 네 개가 있어.
네.
다섯 개가 있어.
네.
뭐 말인지 이해했나?
네.
그지? 그러면은 저는 다섯 개의 꽃이 있습니다. 같이 해볼까?
I have I have five flowers.
Rose. 어, 됐지, 그지? 하나는 장미입니다.
One is a rose.
어, 다른 하나는 백합입니다.
그 another,
Another is 어, 어, lily.
백합이요? Really?
나머지 것들은 이렇게 돼. 나머지 것들은
The others
are are carnations.
Carnations.
어, 이렇게 되는 건 거지. 뭐 말인지 이해했지, 얘들아? 어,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얘들아, 여기 지금 some과 others가 나와 있는데, 봐봐, 얘들아. 여기 삼 번하고 사 번 볼게. 여기는 이제 뭐 딱딱딱 정해져가지고 뭐 하나는 나머지 하나는 나머지 것들은 이렇게 했잖아요. 그지? 근데 여기 얘들아, 뭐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국가로 봐도 되고, 아니면 대구라고 하는 도시를 봐도 되고, 아니면 너네 교실을 생각해 봐도 돼. 그 중에서 일부는이라고 할 때 어, 또 일부는 이라고 할 때?
Others.
어, 그렇지. 나머지 것들은 알 수가 없어. 어, 누구는 그렇고 누구는 안 그렇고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할 때 할 수 있거든, 그지? 예. 여기 봐봐, 그지? 어떤 학생들은 영어를 좋아해. 근데 다른 학생들은 안 좋아해. 얘들은 영어를 좋아해. 얘들은 영어를 안 좋아해. 그럼 야들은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런 의미로 보시면 돼요. 됐죠, 얘들아? 그런데 막 되게 많은 사람이 있어. 근데 그거를 딱 나눠. 두 개를 딱 나눠. 그래가지고 어, 일부는 이러하고요. 나머지 것들은 다 이러합니다. 이런 맥락 본다 하면 얘들아. 이렇게 뭐 요걸로 봐도 되는데 매나 다른 걸로 볼게. 어, 교실에 얘들아 학생이 한 스물다섯 명, 서른 명쯤 있지? 그치? 학생들이 있어. 그러면 there are thirty students 이렇게 볼게, 그지? 근데 일부 학생들은 일부 학생들은 떡볶이를 좋아합니다. 어떻게 하면 되겠노?
Some students like
like 떡볶이. 근데 나머지 애들은 전부 다 마라탕을 좋아합니다.
The others like 마라탕.
Others like 어, 그렇지. 그렇게 할 수 있는 거라고 얘들아. 무슨 말인지 이해하나? 예. 지금 이제 우리 교실로 치면 얘들아 뭐 네 명밖에 없긴 하지만은 그지? 어떤 애들은 안경 끼고 있어. 그지? 그 다음에 나머지 애들은 안경을 안 끼고 있어. 뭐 이렇게 할 수 있잖아. 그지? 그럼 그럴 경우에 학생이 한 서른 명 이렇게 되는데 그중에서 일부는 안경을 끼고 있어. 그거 어떻게 하면 되겠노? Some wear glasses.
Some students wear glasses.
근데 나머지 애들은 안 끼고 있어.
The others don't wear glasses.
The others don't wear glasses. 어, 이렇게 할 수 있는 거라고. 무슨 말인지 이해했네, 얘들아? 그럼 얘들 다시 정리를 해보면 하나, 둘, 세 개가 있어. 하나는 이라고 할 때
그 one.
one, 다른 하나는 할 때 나머지는 할 때 어, 근데 뭐 한 다섯 개 이렇게 있거든, 얘들아.
Another. The other. 네.
그 중에서 하나는 할 때 나머지 하나는 할 때 나머지 것들은 할 때 s.
One. Another. The other.
됐지? 어, 그렇게 해, 그지? 그리고 되게 이렇게 뭐 뭐씩이 많아.
네.
뭐씩이 많아. 뭐씩, 뭐씩이 많거든, 그지? 그래서 일부는 이라고 할 때 어, some.
Some.
또 일부는 이라고 할 때 s.
Others.
그지? 요번에는 일부는 할 때 나머지 전부는 할 때 the others 요런 식으로.
Some. The others.
이해되지? 예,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another하고 other 나와 있는데 둘 다 뭐 다른은 뭐 또 하나의 이런 말이거든. 근데 another 다음에는 단수 명사, other 다음에는 복수 명사. 이게 왜 그러냐면 아까 얘기했지 얘들아, another는 an과 other이 붙어 있는 거거든. 그래가지고 반드시 그 다음에 단수 명사들 오 중요하대. 근데 방금 뭐 하더라?
그 another
An과 other 나눠진 거라서
합쳐진 거여서 단수
어, another 다음에는 반드시 어, 그렇지.
단수명사.
명사고 others.
another 단수 명사. 알겠지? 김도라 내 방금 뭐 하더라?
Another 단수명사.
왜 another 다음에 단수 명사 쓰는데? 연주야, 왜 another 다음에 단수 명사 쓰노?
On이랑
들었냐?
네.
뭐 하더노?
An이랑 other이요.
On의 뜻이 뭔데, on이?
An이 하나.
그러니까 on과 other가 붙어 있는 거라고. 그래서 another 다음에는 기억하십시오.
단수명사.
정신 차리래. 뭐 하나 잊지 말고. 다음 넘어가 볼게. 그래, 문제는 이렇게 풀면 되거든. 여기 봐봐, 얘들아. 어떤 사람들은 정직합니다. 어떤 사람 정직합니다. 하지만
Other.
other. 그렇지, 얘들아. 비동사 are 썼잖아. 그지? 복수 형태 아닙니까? 그럼 당연히 others 해야지. 이해돼요?
네.
예. 그 다음에 이 번도 봐라, 얘들아. 그는 읽고 싶어 하는데 뭐 다른 책을 이 말인 거잖아. 근데 지금 보면 그냥 book이란 말이야.
네.
단수 형태지?
네.
그러니까 이해되지?
Another. 네.
됐어요? 예. 삼 번 안 보면은 그녀가 가지고 있는데 많은 과일을 가지고 있잖아. 하고 나서는 근데 과일 중에서 일부는 오렌지고 나머지 것들은 전부 다 사과야 이 말이거든. 그럼 뭐 하면 되겠냐?
Some.
쉽지? 어, 그렇게 해봐요.
네. 네.
그 다음에 오 다시 삼 번이 되겠습니다. Each하고 every가 나오는데 each는 뜻이 뭔데?
각각.
각자.
응, 그치. 각각이라고 하는 말이야. 그치? 그래가지고 그 다음 뭐 나온다는데?
Every. 단수명사.
어, 그렇지, 얘들아. Each 다음에 여러분 단수명사 나오고 단수 취급해. 알겠지? 예. 근데 이 each가 얘들아, 어, 이제 수량, 아니, 지금 이게 뭐고? 부정 대명사로 쓰일 때 여러분, 부정 대명사로 쓰일 때는 단수 명사 취급한다라고 하는 건데, 이 each라고 하는 게 이제 부사로 쓰인 경우도 여러분 더러 있습니다. 그치? 이거는 문장을 좀 나중에 좀 보면서 얘기해 줄게. 자, 여기 봐봐. Each box 이렇게 되지, 얘들아. Each box. 그 뭔데?
각각의 박스는.
그치? 각각의 박스는 해가지고 each 다음에 여러분 박스가 왔지?
네.
단수명사 왔지?
네.
그러니까 동사 보십시오. 뭐라고 하는데?
Wait.
그렇지, 얘들아. 단수 동사가 왔잖아. 근데 말 이해하나?
네.
김효니 뭘 이해노?
Each 다음에 단수.
어, each 다음 단수명사 단수 취급. 요거 이해했나?
네.
어, each 다음 단수명사 단수 취급이야.
단수.
근데 지금 얘들 해석을 해보면 각각의 상자는 해가지고 얘들아 each가 지금 박스를 꾸며주고 있거든?
네.
뭐 뭔지 했나?
네.
Each가 박스라고 하는 명사를 꾸며주지.
명사를.
그럼 이때 each는?
형용사.
어, 됐냐? 그 다음에 또 봐라, 얘들아. 각각은 뭐 각각의 학생이 되겠고 각각의 사람이 될 수 있을 거야, 그지? 각각이 has 가지고 있습니다.
가지고 있다.
자신만의 의견은 이라고 하는 거 아닙니까? 그지? 여기 보면 어쨌든 each가 주어로 쓰였자. 그러면 단수 취급이야. 그래서 has야. 여기 have 쓰면은 틀렸다, 얘들아.
안 돼요.
그리고 이 각각의 사람들 아니면 각각의 학생들 각각 자체가 여러분 주어로 쓰였으면서 각각의 사람일 수도 있고 각각의 학생, 학생이 될 수 있는 거잖아. 그지? 그래서 얘는 어 그런 됐죠?
대명사.
예. 그 다음에 밑에 말해 나는 줬어. 그지? 누구에게?
그
그들에게 뭐를?
어,
카드 다섯 장을 어떻게? 어, 각각 주었습니다. 각각에게 카드 다섯 장을 주었습니다. 라고 하는 거잖아요. 그지? 그러면 이거는 동사를 꾸며주는 부사로 볼 수 있다.
부사.
라는 건 거지. 됐습니까? 예. 그 중요한 거 얘들아 뭐냐면 each 다음에 단수 명사하고 단수 취급이 돼. 그거 중요하대. 그 다음에 every의 뜻이 뭔데?
모든.
그치? 모두야. 근데 의미상 복수지만 우리가 이거를 그치?
단수명사.
단수 취급해. 무슨 말이냐면 I want to make 하고 나서는 every제? 그 다음에 뭐 왔노 얘들아?
찰즈.
여기 children 쓰면 안 되나?
안 돼요.
왜 안 되지?
단수 취급해서요.
그렇지 얘들아. every 다음에 단수 명사가 와야 돼. 그래서 every children 하면 틀리게 되는 건 거지. 당연히 여러분 every people, 어 people은 왜 안 되지?
Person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지 얘들아. people 자체가 사람들이라고 해서 복수명사거든. 그래서 이것도 오면 안 된다라고 하는 건 거지. 됐습니까? 마찬가지로 여러분
Everyone, everybody, everything도 단수 취급.
Everybody, everything.
그렇지 얘들아. everyone 모든 사람들이요 주어로 쓰였지. 그 다음 동사 봐봐라.
Likes.
그렇지. 그래 like 하면 됩니까? 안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아니요.
됐습니까? 예, 넘어갈게. 알맞은 거 골라봐라 라고 하는 말인데요, 여러분. What will 하고 나서 얘들아 each제. each 다음 뭐 와야 된다?
단수.
그러니까
네.
Man.
어 이렇게 하면 되겠지. 뭔 말인지 이해되지 얘들아? each 다음에 단수 명사 옵니다. 그 다음에 every dog, every dog 모든 개들은 이라고 하는 거지. every 다음에 단수 명사 왔네. 뭐 취급해?
Has.
그치? 단수 동사. 나머지 해보시고요. 그 다음 넘어가가지고 의문 대명사부터 한번 보자요. 그지? 맨 처음에 뭐 나오는데?
Who.
뜻이 뭔데?
누구.
누구에서 여러분 뭐 물어볼 때?
사람 이름.
어, 그렇지. 어, 맞아. 어, 사람 물어볼 때 쓰는 건 거야. 그지? who는 여러분 주격, 소유격, 목적격 각각 쓰일 수 있는데 주격으로 쓸 때는 who입니다. 목, 소유격으로 쓸 때는
Whose.
Whose.
whose잖아. 그지? 소유격이지. 그럼 반드시 그 다음 뭐가 따라온다? 명사가 따라와. 그래서 whose car, 누구의 차 이렇게 되는 건 거지. 됐죠? 그 말이 뭐지? 응? 그 다음에 목적격은 whom인데 얘들아 구어체에서는 여러분 m을 생략하는 경향들이 많습니다.
네.
됐어요? 어, 자, 잠깐 다시 얘들아. 지금 이 의문사 뭐였노?
Who.
Who제. 근데 who가 주격, 소유격, 목적격이 있습니다라고 하는 거지. 다시 말하면 얘들아, 이 의문사제. 의문사 who가 여러분 문장에서 주어로 쓰일 수도 있고 소유격으로 쓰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목적격으로 쓰이기도 한다라는 말이거든. 요 말이 이해가 잘 안 되는가 봐 애들이. 다시 일 번 말에 뭐로 쓰였다고 얘들아?
주격.
그러면 해석이 얘들아 은는 이가야. 다시 해석이 은는 이가야.
은는 이가.
보면은 who is she잖아. 해석을 해보면 어 그녀는 누구니?
그녀는 누구?
라고 하는 거지. 이해됩니까? 예.
그녀는 누군? 근데 주격은 얘들아 이거 who is she라기보다는 이거는 보어로 쓰였는데? 주어로 쓰이려면 얘들아 보통 이거야. Who broke the vase 할까? 이렇게 볼까요? 요거는 얘들아 주격이라기보다는 사실 who가 물론 이제 그 맨 앞에 쓰이긴 했는데 비동사의 보어로 쓰였다라고 보는 게 더 이렇게 맞는 표현이긴 해. 요거 말해. 주격은 뭐냐 하면 누가 깼습니까? 그 화병을 이라고 하는 문장이야. 내가 방금 이거 who 해석 어떻게 하는데?
누가
누가로 했었겠지? 누가 깼습니까? 그 화병을. 그럼 이때 who가 여러분?
주격?
그치, 주어로 쓰이는 who라고 볼 수 있는 건 거야.
네.
이해됩니까? 그지? 예, 요건 보어라고 보시는 게 낫습니다. 그 다음에 소유격은 얘들아 whose라고 하는 단어 자체가 여러분 소유격이야. 뜻 자체가 누구의 이런 뜻이거든. 됐어요? 예. 그게 누구의 차냐고 물었으니까 답할 때 당연히 얘들아 소유격 플러스
음, 그 apostrophe.
그치? 우리 아빠의 거야 해가지고 이제 거기에 맞는 응당하는 대답을 해주는 거지. 누구 건데? 어 우리 아빠 거야 해가지고 맨날 소유격으로 답해주는 거잖아요. 됐죠? 예. 근데 씨에프 해가지고 whose 플러스 명사에서는 이라고 하는 거 보이지? 요 가연 한번 읽어볼래?
Whose 플러스 명사에서 whose는 who의 소유격으로 누구의라는 의미를 나타내지만 whose가 명사 없이 단독으로 쓰일 경우에는 소유 대명사로서 누구의 것이라는 의미이다.
그러니까 whose가 얘들아 누구의라고 해가지고 지금 소유격 했잖아. 근데 소유격 다음에 반드시 뭐가 와야 되는데?
소유 대명사.
명사.
명사가 와야 되잖아. 근데 whose만 써 있으면 이게 지금 소유격이 아니라 소유?
대명사.
대명사.
어, 그러니까 소유격 플러스 명사라고 보면 되는 건 거지. 그러니까 이 차는 누구의 것이니라고 해요. 누구의 것으로 해석이 되잖아. 그러니까 소유 대명사라고 보시면 되겠죠. 이해됩니까? 예.
네.
그 다음에 목적격 얘들아 이거 봐봐래. 해석을 해보면 Whom did you meet yesterday? 라고 하자는 거지. 누가?
너
너는 이게 지금 주어제? 이게 지금 주어 아니네, 그지? meet가
만나다.
만나.
만났지, 그지? 누구를 만났니 해가지고 지금 여기 목적어 없지?
네.
그지? 그러니까 whom이 얘들아 목적어로 쓰인 거야.
음.
너 지금 알아듣겠냐?
네.
아, 그, 그 저거 who, who 아니, you가 누구고 yesterday가
Yesterday 같은 경우에는 부사라서 신경 안 써도 되거든. 다시 얘들 위에 봐봐래. 이게 지금 주격이라고 했는데 지금 이게 안 맞아. 안 맞고 이게 보어로 쓰인 거야. Who broke the vase라고 내가 쓴 거였지. 요거를 바래. 지금 who가 쓰였지.
네.
네.
근데 해석을 어떻게 했노?
누가
누가잖아, 그지? 주어는 은는이가거든.
네.
근데 의문사가 지금처럼 여러분 주어로 쓰이기도 해요.
누가 그 화병을 깼니? 주어야. 그 다음에 소유격 나왔었고 얘들아. 목적격을 바래. 목적격. 너는 만났다라고 하는 거잖아. 주어 동사 나왔지? 근데 네가 누굴 만났는데? meet에 목적어가 지금 없단 말이야. 그러면은 이때 whom이 여러분 이 문장에서 목적어로 쓰인 거지.
어.
그러니까 목적격을 쓰는 게 맞는 건 거야. 됐죠? 예. 나는 민호를 만났어 해가지고 이제 또 어, 나는 만났어 민호를 해서 민호 지금 이 문장에서 목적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음. 선생님 여기 whom did you meet yesterday에서요. Who did you meet yesterday 하면 틀렸습니까? 아니, 괜찮습니다. 그죠? 해석을 할 때 아, 요 자리가 목적어구나 라고 하는 거 인지하시면 되겠어요. 알맞은 걸 써봐라 라고 하는 거 아니니, 그지? who하고 whom이 모두 가능한 경우에는 whom을 쓰니까 목적어 자리엔 여러분 whom을 쓰십시오. 이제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거든요. 예, 볼게.
저거 잘해요.
요 발에 얘들아 일 번에 이게 지금 they가 주어지.
네, 네,
help가 동사 아니네, 그지? 그리고 지금 의문사를 써야 돼, 이 중에 하나.
네.
네.
그들이 도와줍니다. 여기 뭐 쓰면 되겠네, 얘들아?
누구,
는,
누구를이겠지, 그지? 그러면 여기, 여기에는
whom,
whom,
어, 그렇지. 그들이 누구를 도와줬습니까? 요 말이지?
네.
그 다음에 이 번 볼까, 그지? teaches가 얘들아 뭔데?
가르치다,
가르치다,
동사제, science, 무엇을?
과학,
과학,
과학을 해서 목적어제. 이 문장에 뭐가 없노?
주어,
후,
주어가 없지. 그럼 뭐 쓰는 게 맞겠노?
who,
당연히 who 써야지. 누가 과학을 가르칩니까? 그러면은 다시 얘들아 일 번에 지금 whom 썼지? 이때 whom은 목적어야. 여기 지금 who 썼지? 이때 who는 주어인 거지.
주어,
쉽지? 예. 그 다음에 this watch, 이 watch는 누구의 것입니까?
누구 것이냐,
어, 그렇지. 뭐 쓰면 되겠노?
whose,
어, whose 쓰시면 되겠지. 됐지? 어, 그렇게 하시면 되겠고. 넘어가봐요. What과 which가 있습니다, 얘들아. What은 뭐 물어볼 때 쓰는 건데?
동물이나 사물,
물건이나 사물,
어, 그렇지. 아니면 뭐 직업이나 신분 물어볼 때 쓰고요. which는?
동물이나 사물 가리켜.
어, 그치. 근데 which는 얘들아 비슷해. 그러니까 동물, 사물, 어, 둘 다 사물 아닙니까? 예, 그런데요. which의 뜻이 얘들아 요거거든.
어느 것.
어느 것이거든. 그래서 얘는 보통 여러분 A하고 B 중에서 선택해봐요 할 때 여러분 which를 선호합니다.
네.
예. 자, 하나씩 다시 볼게. 다시 what으로 가가지고요. what이 이제 뭐 사람이나 동물 물어볼 때 쓴다라고 하는 말 아닙니까? 그지? 아니면 뭐 신분이나 직업 물어볼 때 What did you, 아, what did Mary buy? 메리가 무엇을 샀습니까? 라고 하는 거지. 그러니까 메리가 옷을 샀습니다. 이 말 아닙니까? 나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있잖아. 메리가 뭘 샀노 하는 거지. 이때 what은 얘들아 뭐로 쓰인 건데? 내가 지금 질문하는 게 뭐냐면 아까 전에 얘들아 who 같은 경우에도 보면 이게 주어로도 쓰이고요. 목적어로도 쓰이고요. 그리고 이제 비동사의 보어로도 쓰이고요. 지금 이렇게 했잖아.
네,
방금 메리는 무엇을 샀습니까? 라고 하는 거 있지.
네, 네,
요 말에 메리가 주어제.
사다가 동사제.
네.
그 what은 뭐게?
목적.
그렇지, 얘들아. 목적어인 거야. 이해됩니까?
네.
예. 음. 알아두시면 좋겠죠, 그죠? 예. 그 다음에 요거는 얘들아 외워두시면 좋은데 직업 물어볼 때 쓰는 게 What does your father do? 글자 그대로 해석을 하면은 아빠는 무엇을 하니라고 하는 거잖아. 근데 이제 이 의미가 뭐냐 하면은 직업을 물어보는 말이야. 여기에 for his living 이 생략돼 있다고 보면 되는 건 거지. 근데 생계를 위해서 무엇을 합니까? 이런 의미야. 그래가지고 아, 쌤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건 거지. 그거 이해되나? 어. 그 다음에 what은 여러분 what 다음에 명사가 따라 나와. 그래가지고 해석을 할 때 무엇이 아니라 무슨, 어떤 이런 의미가 되는 건 거지. What food 하면은 무슨 음식을 또는 어떤 음식을 do you like? 너는 좋아하니가 되는 거지. 근데 중요한 게 얘들아 what food 있지?
네.
요까지가 의문사대? 내 방금 못 가더라.
What food까지.
What food까지가 의문사.
그치? What 다음에 나오는 명사까지를 의문사로 봐야 돼. 요까지 끊어볼게, 그지? 끊었지? 그리고 do you like인데 얘들아 you가 주어잖아.
네.
like가 동사잖아. 뭐가 없노?
목적어.
그러면 what food가 여러분 목적어로 쓰인 거야.
목적.
의문사인데 목적어로 쓰인 거지. 어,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다음에 which는 얘들아 뜻이 비슷한데 what이랑 선택이야. 어느 거 해가지고 둘 중에 뭐를 더 선호하는데? 라고 물어볼 때 여러분 what보다 which를 선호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떤 게 더 싸냐? 고기가 싸냐? 생선이 싸냐? 이렇게 물어볼 수 있고 뭐 원하는데 차를 마시겠습니까? 커피를 마시겠습니까? 할 때 여러분 which do you want? Tea or coffee? A 또는 B입니까? 라고 물어볼 때 뭘 쓴다? which를 쓴다라고 하는 건 거지. 그쵸? 예. 마찬가지로 여러분 which도 which 다음에 명사 나와가지고 어느 계절이라고 물어볼 수 있어. 됐어요? 그지? 어? 어느 계절을 더 선호하니? Summer니? Winter라고 하는 건데 선생님 여기 what 쓰면 틀렸나요? 틀렸다라기보다는 A 또는 B 해가지고 선택을 물어보잖아. 그럴 때는 what보다는 which를 선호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틀린 건 아니죠.
근데 그렇게 쓰지 않아. 어이. 알맞은 골라봐라 라고 하는 거 아닙니까? 그지? 근데 일 번부터 보면 Your favorite song, 네가 가장 좋아하는 노래는?
What
어, 그치. 뭐니라고 하는 거지. 나 여기서 질문이 있는데 있잖아. 의문사도 얘들아 주어가 있고 목적어도 있고 보어도 있다라고 했단 말이야. 그럼 해석을 해보면 네가 가장 좋아하는 노래는 무엇이니? 라고 하는 거 아니니? 이 문장에서 주어가 어떤 건데?
Your favorite
your favorite.
이게 지금 주어제?
song.
그지? 그 요거는 동사 아닙니까? 그지? 비동사야. 그러면 이때 what은 뭔데?
목적, 아, 보어.
그치? 비동사의 보어야. 알겠어요? 예. 그 다음 이 번 더 볼까 얘들아? 그가 만났습니다. 지난 밤에, 어젯밤에. 그가 어젯밤에
누구?
누구를. 어, 그러니까 whom 하면 되겠지.
Whom.
그럼 이때 whom 얘들아 봐봐래 또. he가 주어제.
네.
밑에가 동사제.
네.
밑에 뭐가 없노?
목적어.
목적어가 없제. 그럼 이때 whom은 어, 그렇지.
목적어.
목적어가 되는 건 거지.
목적어.
어, 그 목적어니까 목적격 쓰는 건 거야.
네.
됐죠? 예. 그럼 삼 번 볼까 얘들아? 바이올린이라고 하는 명사가 지금 나와 있거든?
네.
그지? 이것은 누구?
누구?
누구의 의.
그렇지. 그러면 whose 하면 되겠지. 됐죠? 예, 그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나머지 풀어보고 얘들아. 밑에 봐봐. 어, 알맞은 응답을 찾아서 기호를 쓰세요라고 하는 거네. 아, 이거 A, B, C, D 중에 하나 쓰라는 말인 건 거잖아. 그지? 볼까? Which team is stronger? 어느 팀이 더 강합니까? 이 말 아닙니까? 그지? 그러면 어느 팀이 더 강하냐라고 하는 거니까?
D.
어, 그지? D 쓰면 되겠네. 스페인 팀이 더 강합니다. 뭐 이렇게 쓰면 되겠죠. 그 다음 B도 볼까? Who's calling please? 누구세요? 이 말이거든. 전화를 했나봐. 그래서 누구세요? 라고 하는 거니까 어, 그렇지. 아, 수잔입니다. 라고 하는 거. 요거 쓰시면 되겠네요. 어, 요건 다음 시간에 하기로 했다. 그죠?
네.